네, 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드디어 국어 새로운 4단원의 시작을 함께하게 되었어요. 네, 4단원은 120쪽부터, 교과서 120쪽부터 나와 있고요. 4단원의 단원명은 감동을 나타내요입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어떤 걸 배울지 한번 가볍게 알아보고 본격적으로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120쪽을 보면 4단원 감동을 나타내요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가 시나 이야기를 읽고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작품을 감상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볼 거예요. 그러면 거기 120쪽과 121쪽에 나와 있는 시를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오른쪽에 보면은 제목이 공을 차다가 라고 되어 있죠. 공을 차다가 한번 읽어볼게요. 공을 차다가, 이정환. 공을 차다가 그만 햇빛을 뻥 차버렸어요. 운동화가 우아하고 한참 솟구쳐 오를 때 친구는 공 몰고 어느새 골문까지 간 거예요. 짧은 시인데 시를 읽고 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인지 머릿속에 그려지죠. 그리고 그림으로도 지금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아마 축구를 하는데 공을 차려다가 그만 헛발질을 한 것 같아. 그리고 신발이 날아가고 그 틈에 친구는 공을 몰고 골대까지 갔다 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재미있게 시로 표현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 이렇게 재미있는 시 혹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함께 같이 읽어보는 활동을 많이 해볼 거예요. 그리고 어떤 표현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22쪽과 123쪽을 보면요. 제목이 감각적 표현을 사용해 느낌 나타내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감각적 표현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느낌을 나타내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 1번을 하기 전에 여러분 감각적 표현이 무엇인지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걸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오른쪽 아래 123쪽 아래 여기를 보면요. 어떤 건지 나와 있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맛보고 코로 냄새 맡고 손으로 만지면서 대상의 느낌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알게 된 느낌을 생생하게 표현한 것을 감각적 표현이라고 해요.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눈, 귀, 입, 코, 손으로 느끼는 것, 대상을 느끼는 것을 생생하게 표현한 걸 감각적 표현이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감각적 표현을 사용해서 느낌을 나타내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 그 밑에 보면 1번 대상을 감각적으로 표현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대상에 어울리는 표현을 보기에서 찾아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보기에 되게 다양한 표현을 쓰는 말이 나와 있는데요. 그 밑에 보면 첫 번째 그림은 곰인형, 두 번째는 사과, 세 번째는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보기에서 각 그림에 어울리는, 각 사진에 어울리는 표현을 찾아 적어주면 되겠는데요. 지금 이미 몇 가지는 나와 있죠. 곰인형한테는 꼬불꼬불 푹신푹신이 적혀 있고요. 사과에는 동글동글이 적혀 있네요. 자, 그럼 나머지 빈칸에는 어떤 표현이 어울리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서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영상을 잠시 멈췄다가 거기 세 가지 사진의 빈칸에 다 적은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줄게요. 네, 다 해보았나요? 표현이 되게 다양한 표현이 많았는데 어떤 표현들을 썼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곰인형에 들어갈 수 있는 표현 또 뭐가 있을까요? 꼬불꼬불, 푹신푹신 말고 선생님 저는 그쵸, 보들보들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우리 인형을 이렇게 만지면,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보들보들 하잖아요. 그래서 보들보들이라는 표현을 썼고, 또는 선생님 저는 물렁물렁 이렇게 누르면은 곰인형이 되게 물렁물렁해서 물렁물렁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좋아요. 다음에 사과에는 어떤 표현을 썼나요? 선생님 저는 매끈매끈이라는 표현을 찾았어요. 사과가 겉이 매끈해가지고 매끈매끈이라는 어울리는 표현을 썼고요. 다음으로 선생님 저는 이 사과를 먹었을 때 와삭하는 느낌을 찾아서 와삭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어요. 또는 어떤 게 있나요? 그쵸? 아삭아삭, 와삭이랑 비슷하죠? 아삭아삭이라는 표현을 찾은 학생도 있네요. 자, 그럼 오른쪽에 축구라는 사진, 여기에 어울리는 거는 선생님 저는 뻥이라는 글자가 딱 와닿아요. 그쵸? 축구공을 찰 때 뻥 한다, 뻥 찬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뻥이라고 썼고요. 또는 어떤 게 있나요? 대굴대굴 공이 구르는 모습을 대굴대굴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굴대굴이라고 썼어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친구들이 모여있는 걸 보니까 왁자지껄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왁자지껄이라고 쓴 학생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공을 몰고 드리블하는 모습, 제치는 모습이 요리조리 피하는 것 같아서 요리조리라고 썼어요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되게 다양한 표현을 여러분들이 썼을 텐데 각자 어울리는 표현을 썼으면 다 맞은 거예요. 자, 그러면 3번 대상에 어울리는 표현, 여기에 나오지 않은 표현 중에서 여기에 어울리는 표현이 있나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 여기 16개 말고 더 쓸 수 있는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오, 좋아. 그쵸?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말랑말랑, 곰인형이 말랑말랑하다라고 쓸 수 있겠고요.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다라고도 쓸 수 있겠죠. 또는 축구를 할 때 쌩쌩 하고 달려갔다라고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쓰는 이런 감각적인 표현들이 되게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럼 2번 감각적 표현에 넣어서 1의 대상을 표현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남학생은 곰인형은 푹신푹신 부드러운 느낌이야. 마치 강아지를 만지는 것 같아 라고 썼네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 친구처럼 이 빈칸에 감각적 표현에 넣어서 1의 대상, 뭐 곰인형이라든지 아니면 사과, 축구라는 모습을 여기다가 적어보도록 할게요. 감각적 표현에 넣어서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2번도 잠시 영상을 멈췄다가 다 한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되게 다양한 답이 나왔겠죠. 그래서 예시 자료로는 이렇게 사과는 동글동글하게 생겼어 라는 표현을 넣어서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사과는 한 입 베어 먹으면 아삭아삭 소리가 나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감각적 표현에 넣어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되는 게 바로 이 2번 활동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페이지에서는 감각적 표현을 우리가 직접 써보는 걸 한번 해보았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24쪽을 보면 대상을 떠올리고 그 느낌을 감각적 표현으로 나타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1번이 교실에 있는 사물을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손으로 만지며 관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교실에 있는 물건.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 지금은 여러분들이 여기 직접 교실에 와서 할 수가 없으니까 선생님 한번 문제를 내볼 거예요. 어떻게 내냐면, 네, 선생님이 교실에 있는 물건의 소리를 들려줄 건데요. 여러분들 과연 이 물건은 어떤 물건일지 소리를 듣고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네, 한번 들려주도록 할게요. 맞춰보세요. 네, 어떤 물건인지 눈치챘나요? 그쵸? 정답은 맞아요. 분필이에요. 분필. 칠판에 분필로 글씨를 적는 소리를 선생님이 녹음해서 들려주었는데요. 여러분들 분필은 다 봤죠? 본 적 있죠? 분필 한번 직접 보고 다들 관찰해 본 적은 있을 텐데 분필을 직접 만지면 어떤 느낌인가요? 딱딱하죠. 그렇죠? 딱딱한 느낌이 들고 분필이 냄새를 맡으면 분필의 향이 느껴지나요? 맞아요. 어느 정도 분필도 분필의 향이 있긴 있어요. 혹시 분필의 맛을 본 학생 있나요? 그치. 분필은 근데 맛을 보면 안 되죠. 맛을 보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감각적 표현 중에서 이거는 맛을 보면 안 되는 물건이었어. 그래서 3번에 1번 교실에 있는 사물 중에 분필을 선생님이 한번 소개를 해보았고요.
다음 한 번 더 선생님이 문제를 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교실에서 볼 수 있는 물건인데 과연 어떤 물건의 소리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네, 어떤 물건인지 눈치챘나요? 정답은? 그쵸, 바로 마우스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들을 때도 사용하는 바로 마우스가 정답이었어요. 학교 교실에도 선생님 컴퓨터에 있죠. 그래서 마우스는 직접 만지면은 부드럽기도 하고 약간 딱딱한 부분도 있고 되게 다양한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물건인데, 그래서 우리가 124쪽에 3번에 1번을 한번 간단하게 같이 해보았어요. 나중에 교실에 오면은 우리가 직접 만져보는 활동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할 것은 2번 대상을 떠올리고 그 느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여기를 적어 볼 건데요. 보기를 보니까 지금 이게 귤이죠. 귤. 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귤을 여기서는 공처럼 둥그스름하다, 말랑말랑하다, 새콤달콤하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그 밑에 있는 빈칸에 집에 있는 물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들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지금 보기에는 귤이 나왔는데, 그리고 또 선생님은 분필이랑 마우스를 보여줬죠. 이것처럼 이제 여러분들 집에 있는, 지금 근처에 있는 물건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거기 대상에다가 적어보고 혹은 그림으로 나타내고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문장으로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빈칸 세 가지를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대상을 관찰하고 그 느낌을 감각적 표현에 넣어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되어 있는 것처럼 공처럼 둥그스름한 귤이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관찰했던 물건을 이 감각적 표현에 넣어서 빈칸에 채워 표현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영상을 잠시 멈춘 다음에 여기 이 빈칸과 여기 3번을 적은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다 한번 해보았나요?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물건을 선택해서 여기에다가 적었을지 되게 궁금한데, 뭐 다양한 물건이 있겠죠. 뭐 연필, 아니면 뭐 키보드, 그치? 또 근처에 뭐 과일이 있었으면 이 귤 말고 다른 과일을 하는 학생도 있을 거고, 인형을 적은 학생도 있을 거고, 되게 다양한 표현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감각적 표현에 넣어서 여기에다가 적으면 되는 활동이었습니다. 나중에 교실에 오면 선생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대상을 감각적 표현으로 나타내면 좋은 점은 무엇이 있을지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의 느낌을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어 라는 점, 그쵸? 좋은 점이죠. 혹은 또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생각나는 거 한번 말해볼까요?
그쵸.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예를 들면 대상의 느낌을 재미있게 나타낼 수 있고요. 또는 감각적 표현을 말하려고 대상을 더 자세하게 관찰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잘 생각이 나지 않는 학생은 이 화면에 나온 예시 문장을 적으면 되겠고요. 또 다른 게 생각난 학생은 그 답을 여기다 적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밑에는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보면 시를 읽고 감각적 표현을 말하는 거, 그리고 시를 읽고 우리가 감상하는 거, 그 다음에 이야기를 읽고 감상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직접 시를 써보는 활동을 이번 4단원에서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4단원의 첫 번째 시간에 함께 공부해 보았는데요. 감각적 표현을 직접 사용해서 문장을 써보는 걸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각적 표현이란 게 무엇인지 여러분들 잘 기억하면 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시를 읽고 감각적 표현을 찾아서 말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 너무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